어? 때린 위치는 거긴데? 그치? 그렇지! 오! 오! 이게 간다고? 사자다. 와, 와, 와. 새끼 너무 올라왔고. 아!
요즘 낚시터 일을 돕느라 낚시를 많이 다니지 못했다. 최근 긴 장마와 태풍들로 인해 무심천도 포인트 상황이 변했다. 오늘부터 천천히 알아보자. 오늘 다녀온 무심천 상류 카카오맵상의 주소다. 일단 스베로 탐색을 시작해본다. 지병으로 천식이 있어 잔기침이 잦다. 몇 번 더 던져봤지만 반응 없다. 진짜 믿음 안 가는 채비다. 메기만 잡히지 배스를 잡아본 적이 없다. 반대편에 말풀이 보여 프록으로 교체했다.
으이씨.
릴이 썩은 데다가 맞바람까지 불어 미친 듯한 백래쉬를 냈다.
으이씨. 으이씨.
배스는 분명히 있다. 좀 더 멀리 던지기 위해 카메라가 꺼졌을 때 이 돌을 바꿔 한 발 더 나갔다. 젠장 속았다. 돌이 아니라 풀에 흙이 묻은 거였다. 차키 액션캠 다 조질 뻔했다. 헤비대는 흙탕물에 푹 담궜다. 뺐더니 더 상태가 안 좋아져서 하배 낚시는 여기서 포기. 안쪽으로 자리를 옮겨 제블린 삼 점 오 인치 노싱커를 던졌다.
쫓아온다. 아씨, 천천히 가먹고.
추격하는 녀석이 보여 다시 한번 던져봤다.
안 간다. 그렇지.
어우씨. 가만히 있어라. 어우씨.
자치 파티 시작. 보쪽으로 자리를 옮겨 펠릿 삼 인치를 던졌다.
어?
입질 느낌도 못 받았는데 라인이 조금 이상하게 흘렀다.
있다고? 설마. 있다고? 이씨. 너 언제 물었냐? 아, 눈에 꼈네.
캐스팅한 웜이 수초에 떨어졌다. 수초에서 떨어지자 큰 녀석이 바로 덮쳤다.
때린 위치는 거긴데? 그치?
라인 주고 후킹도 제대로 됐는데 바늘을 털어버렸다.
그렇지.
적어도 사자는 돼 보이는 녀석이었다.
아우. 와, 씨. 저거였네?
걸린 걸 뽑아내자 웜이 보 아래쪽으로 튕겨나갔다.
오! 오!
보 밑에서도 입질이 왔으나 갑작스러워 잡지 못했다.
너 또 공격했어? 환장하겠네.
낚시 더럽게 못하네.
씨. 난리가 나네, 난리가 나. 물었다! 오! 이씨. 아이씨. 환장하겠네. 낚시 이렇게 못해?
낚시 더럽게 못하네.
그렇지. 라인 간다. 어? 아,
낚시 더럽게 못하네.
라인 갔는데? 이렇게 물어주는데 못 잡으면 어떻게 그래? 그렇지, 물었다. 어이구, 씨. 너냐? 아유, 씨. 아까 큰 놈도 있었는데. 아, 괜시 잡았네, 씨. 어우, 힘들다, 힘들어. 아까 그 큰 애는 어디 가고 니가 뭐냐. 아, 씨.
네, 내가 뛰면 되지.
쏘가리 형이다.
형 한번. 입질? 입질? 그렇지. 그렇지!
피딩 시간인가보다 자주 쓰지 않는 더블링거 노싱커도 잘 물어준다.
아우, 씨. 작다, 작어. 아우, 씨. 잔잔버리들. 어, 물었다. 그렇지!
역시 노싱커는 백래쉬 풀면 문다.
역시, 백래시. 어딜 쳐박으십니까? 어차피 여긴데. 예. 아이고, 씨. 너도 잘다.
바로 앞에 사자 한 쌍이 계속 돌길래 앉아서 던져봤지만 거들떠 보지도 않는다. 앞에 뛰는 것 같길래 걸어가면서 던져봤다.
고기 있지, 그치? 그치. 있지, 있지. 감았다, 씨. 나. <laughs> 그래. 오씨. 삼자 조금 안 되겠네. 당황해도, 씨. 너 묵시 안 날 뻔했다.
다시 보니 몫이 안 났다. 오늘 잡은 중 제일 큰 놈이다.
오.
사자가 추격을 했다.
오. 울었어, 울었어. 어. 근데 씨발, 큰 건 안 물고. 아, 씨.
내 웜은 그 옆에 짜치가 물었다. 젠장. 오늘은 영상 못 찍은 고기 포함 딱 십수했다. 일단 짜치 파티는 성공.
어휴, 입 찢어질 뻔했네.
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